음, 여보세요? 네, 이모. <laughs> 네, 또 당했나 봐요. 음, 아, 아니요. 저 모르는 분은 아니고, 저 그, 그 중학교, 네, 저 중학교 친구. 네. 음, 제 이모한테는 얘기 잘 해놨으니까 그 제주도 계시는 동안은 이쪽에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
아, 아니에요. 어, 이거 이모 연락처니까 문제 있으면 이쪽으로 연락 주면 돼요.
아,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. 제가 청소랑 집 관리랑 방 정리랑 다 잘해놓을게요.
네. 어, 이쪽에 침대 있으니까 이쪽 방 쓰세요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 바닥에서 잘 자요. 제가 바닥에서 잘게요.
아유, 아니에요. 어차피 짐도 있고 하니까 이쪽 방 쓰세요. 저 어차피 하루만 있을 거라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뭐야, 연예인이야? 아닌가?
중학교 때나 지금이나 서연이는 나를 모르는구나.
그냥 닮은 사람인가?
아이고야. 아, 저 뒤쪽에 진짜 좋은 오름이 있는데 아, 노을이 엄청 좋대요. 아유, 그 막, 그 어떻게?
저도 같이 가도 돼요?
아, 그럼요.
좋아요.
갈까요?
갈까요?
아, 오늘 하루 진짜 빡세다. 그런데 뭐지? 이 남자? 왜 나한테 잘해주는 거지? 그것도 배우 송건희가.
뭐지, 이 여자? 사연이 맞는 것 같은데. 근데 맞으면 어쩔 거고 아니면 어쩔 거야?
뭘까? 참나, 예쁜 건 알아가지고.
아, 그렇지. 내가 어쩌겠어. 그때나 지금이나. 에이, 모르겠다.